그리고 투고하는 것도 거의 요즘에 시스템에서 업로드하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해봐야 되는 거고. 그리고 공동으로 이렇게 그 공동저자나 교신저자로 하실 때는 반드시 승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. 저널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형식, 그러니까 본격적인 referee들한테 리뷰를 받기 전에 그 저널에 맞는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갖춰졌는가 먼저 심의합니다. 그래서 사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2단계에서 많이 거절이 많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내보시는 분들이 유리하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형식들을 갖추셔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메일로 주고받고 하게 됩니다. 메일로 주고받고 하는데, 이제 이렇게 referee들이 이렇게 지적사항 준 거에 대해서 최대한 이렇게 꼼꼼하게 고쳐서 이제 내는데, 이제 그 아까 보안 자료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부록이랄지 그런 것들도 같이 변경됐으면 같이 제출해야 합니다.